몬스터콜스는 패트릭 네스가 쓴 청소년 소설로 13살 소년 코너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코너는 병에 걸린 엄마, 부모님의 이혼, 학교 폭력 등으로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매일 밤 12시 7분이 되면 코너는 악몽을 꾸는데 어느 날 거대한 몬스터가 나타나 그에게 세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고 네 번째 이야기는 코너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요청합니다. 이 소설은 코너가 몬스터를 통해 자신의 내면과 마주하며 성장하는 과정을 그린 이야기로 현실의 어려운 문제를 담담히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몬스터 콜스를 다시 읽었을 때 너는 어떤 게 가장 뭔가 마음에 딱 더 와닿았니?
저는 이번에는 예전에 읽었던 것보다 좀 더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봤는데요. 무엇보다도 아빠의 말이 좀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코너가 자기도 아빠가 있는 미국 집으로 가고 싶다고 하니까 아빠가 너의 삶은 여기 있고 뭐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저는 그 말을 듣고 본인도 자기 아내랑 이혼을 했고 다른 나라로 갔는데 아들한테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나 싶었어요. 본인도 어떻게 보면 자기 삶이 여기 있었고 자기 아내가 여기 있었는데 심지어 자기가 전화 횟수도 줄였었는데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빠가 모순적으로 느껴지고 좀 그랬어요.
아, 그럼 너는 코너 아빠가 어떻게 했으면 좋았을 거라고 생각해?
그래도 최소한 본인의 삶에 대해서 그런 얘기보다는 아, 그런데 또 생각해보니까 다시 생각해보니까 괜히 자기 얘기를 그대로 다 하면 코너한테 상처를 줄 수도 있겠네요.
그래도 생각나는 대로 한번 얘기해봐.
그래도 아빠네 가족들이 과연 받아줄 수 있을지 그런 문제들을 코너한테 그래도 약간이라도 이야기했으면 좀 더 낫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니면 코너의 삶이 여기 떠나면 안 된다 그런 식으로 돌려서 이야기한다든가 현실적으로 어떻게 보면 본인 가족이 코너를 못 받아주는 것 때문이었잖아요.
아, 그러니까 더 솔직하게 말했으면 좋았을 거다. 너라면 어떨 것 같아?
지금 이렇게 말하긴 했는데 저도 막상 그 앞에 가면 막 그렇게까지 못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최소한 어떤 문제는 이야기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이게 나라가 다르잖아. 어른도 국가를 바꿔버리면 힘든데 그런 의미로 한 말은 아니었을까? 너는 영국에서 살았고 친구들도 여기 있고 너의 삶의 터전은 여기야라는 말이 그러니까 아이들 입장에선 그렇게 느낄 것 같거든?
네.
안 데려간다는 말을 되게 치사하게 한다 이렇게 느낄 것 같거든? 나도 지금 너 말을 듣고 나서 아빠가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라고 한번 생각해봤는데 고생을 하지 않았을까?
네.
외국에 가서.
아, 그러고 보니 다른 나라 가면 말도 좀 어렵고 문화나 이런 것도 다르겠네요.
영어권이니까 비슷하긴 하겠지만 천에서 서울 와도 너무 달라. 같은 나라인데 특히 한국처럼 지역 격차 심한 곳은 춘천과 서울이 얼마나 가까운데 한 시간 거리야. 근데도 다른 게 느껴지거든. 그리고 너 있잖아.
아,
내가 청주에 수업을 하러 가거든, 요즘에. 그만큼도 달라. 나 너무 놀래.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같은 지역인데도 가까운 곳인데 정말 다르니까요.
어, 그러면 이게 국가가 다르면 진짜 스트레스 받을 거라고 생각했을 것 같긴 해. 얘는 당장에 외로움만 생각하고 그런 생각을 하고 또 얘는 지금 원망할 사람이 필요한 상태잖아.
아, 그럴 수, 네.
그치? 이럴 때는 막 원망할 사람이 필요하잖아. 이게 스트레스가 쌓이니까. 근데 그때 막 걔는 아빠를 그렇게 투영해서 볼 것 같긴 하거든. 이해가 되고. 근데 아빠가 왜 그렇게 말했을까 생각해 보면 그냥 그 생각도 했을 것 같아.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집에 주장해서 데려올 수도 있지 않았을까 싶거든, 나는.
네.
아들이니까, 친부니까. 거기서 새로 이룬 가정에 자녀가 있다 해도 역시 자기 아들이니까. 근데 아, 코너가 또 새 가정에서 새 엄마와 자녀들과 이게 그렇게 적응하기가 그게 더 쉬웠을지 아니면 할머니와 함께 사는 게 더 쉬웠을지 생각해 보면 그거를 아빠는 얘가 할머니랑 사는 게 낫다고 생각했을 것 같은 거야.
아, 아, 하긴 그러네. 할머니랑도 그렇게 힘들어했는데.
어, 근데 완전 딴 가족이면 주눅 들어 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아니, 무조건 얘는 좀 막 화내잖아, 가족들한테.
그렇죠.
그러면 또 새 가족에게도 서로 스트레스가 되고, 여긴 또 어린 자녀들이 있을 텐데.
또,
복잡할 것 같아. 응.
지금 코너의 상태를 보면 더 복잡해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네요.
그게 현실적인 말일 수도 있다는 거지, 나는. 너는 현실적인 말이 도움이 된다 그랬잖아.
네,
나는 그게 현실적인 말일 수도 있다는 거지.
코너는 자기 감정을 받아줄 사람도 필요하잖아요. 그나마 외할머니가 받아주는데 여기를 떠나버리면 진짜 그런 사람도 아빠 한 명인 거네요.
근데 또 아빠랑 애착이 깊지도 않잖아. 지금 떨어져 있어가지고.
아빠가 되게 현실적인 말을 하긴 했네요.
근데 실제로 어떨까? 만약에 너라면 아빠를 따라서 아빠에겐 새 가정이 있는데 다른 나라로 아예 가는 게 괜찮았을까?
네,
제가 유럽 여행을 가봤을 때 되게 적응하기가 힘들었거든요. 물론 여행이라 힘들긴 한데 그냥 몸 자체가 힘들었던 걸 생각해보면 아빠가 괜히 그런 말이 나온 게 아니다 싶기는 해요.
여행은 피곤할 수 있지. 여행은 많이 돌아다니고 해야 되는 일상이 아니니까 이제 피곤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코너의 입장은 아니고 한국의 청소년들은 밥 때문에 외국 가서 <laughs> 살기 힘들어.
네.
외국 급식 진짜 맛없어.
아,
너 알아? 한국 정말 맛있게 먹고 사는 거야. 나는 여행을 다녀봤을 때 일본만 가서 밥을 안 굶었어. 일본은 맛있어. 같은 아시아권이라 그런지 몰라도 일본은 정말 오히려 많이 먹고 왔고 다른 나라는 다 음식 때문에 살이 빠져서 와.
네.
한국 음식이
이제 외국 가면 좀 그냥 기본적으로 속도 불편하고.
그 되게 비싼 거 아닌 이상 좀 맛 없지 않니?
저는 여행 중에 한국인이 운영하는 식당을 여러 번 가서 그런지 생각해보니 맛에 대해서 그러고 보면 정확히 체험해보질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외국 급식 한번 찾아보면 어떻게 이런 걸 애들한테 먹이지 싶은 것들이야.
네.
다 불량식품이야. <laughs> 그래서 한국인들이 외국에서 아예 정착해 사는 그냥 거주자들 있잖아. 영주권 받은 사람들도 한국인뿐만 아니라 외국 엄마들도 도시락을 싸줘.
네.
급식을 안 먹이고. 이렇게 큰 나라들이 애들 급식이 이상하지 생각하면 먹을 걸 중요하게 생각 안 하나 보다 이 생각이 들어. 그래서 한국 그 엄마들 도시락 싸주는 거 인스타그램 릴스 인기 인스타그램 하는 사람도 되게 많아. 나는 가끔씩 외국 엄마들이 도시락 싸는 거 보거든. 근데 정말 이해 안 돼. 일본이나 한국 도시락은 그냥 외국인이 봤을 때는 너무나 천국 같은 음식인 거야. 근데 외국인 엄마들이 만드는 도시락 보잖아. 나 너무 웃겨. 왜냐면 그냥 과자야, 다. 이게 근데 정성스러운 도시락으로서 인정받는 아이템인 거야.
아, 진짜요.
급식에 비하면. 물론 이건 좀 본질을 벗어난 얘기지만 한국인 아빠인데 만약에 일본 가자라고 했을 때 너 괜찮았을까? 이웃으로 치면 미국과 영국은 영어권이니까 그렇게 볼 수 있잖아. 일본이 한국이랑 제일 비슷한 나라잖아. 너는 좋을 것 같니?
일단은 여기 친구들 있는데 거기 가서 어떻게 적응을 할까 생각하면 엄두가 안 나긴 해요. 차라리 영어 그나마 쓸 수 있는 나라에 간다고 하면 생각이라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본어는 아예 말을 못 알아듣기도 하니까. 그런데 애초에 제가 일본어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친구들이랑 막 대화를 하기는 어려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 반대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나는 너가 살 곳은 여기야가 맞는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알기론 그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이렇게 이민 가는 경우가 애들이 되게 힘들어한다고 난 알고 있거든. 왜냐면 자기가 원하는 선택권을 가진 나이에 이루어지는 국적 변경이 아니잖아. 나라가 변하는 거야.
아,
막 친구들 헤어지고 어릴 때 문화권이 싹 다 사라지는데 그거 생각보다 충격 아닐까?
최근에 외국 취업에 대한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거를 갈 수 있다고 해도 고민이 되는 게 뭔가 한국 국적을 지우기가 싫은 거예요. 나중엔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가 가고 싶어서 가도 피를 지우는 느낌이라서 좀 뭔가 지우기 싫은데 갑자기 아주 어렸을 때 부모님 때문에 바꾼다면 더 충격이겠네요. 취업을 하고 영주권이 생기면 한국인이 아닌가? 그런 상상을 했었어요.
애들이 부모님 때문에 이사 가고 이래야 되고 할 때 스트레스가 많잖아.
많이
관계 형성에도 문제를 많이 겪고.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할 때 아빠가 네가 있어야 될 곳은 여기야라는 게 나는 어른의 입장에서는 맞는 말 해준 것 같기도 해. 지금은 의지를 하고 싶어서 아빠한테 가고 싶은 마음이 있겠지만 가까이 할머니가 있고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 어른들끼리 얘기가 끝났겠지. 얘는 너무 양육자의 손길이 필요한 나이인데 아직도 아빠가 봐줄 수가 없잖아. 데려가도 봐줄 수 없지 않을까?
그러네요. 그, 아,
너가 살 곳이 여기야라는 말이 자기는 가놓고 얘는 안 가고 이렇게 이해될 것 같긴 해. 아이 입장에서. 근데 나는 얘가 여기서 태어나고 자랐고 엄마와의 추억이 있는 곳이 여기니까 여기서 이걸 극복하고 여기서 할머니와 살면서 여기 뿌리 내리는 게 그게 자연스럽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 자기가 이례적으로 외국으로 간 거지, 직업 때문에. 근데 직업 때문이 아닌 이상 외국으로 가고 싶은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너무나 막 북한 같은 나라거나 아니면 여기서 범죄를 저질러서 도망가야 되거나 어마어마한 어떤 모함 속에 있거나 음모 속에 있거나 그렇지 않은 이상 문화권을 바꾸고 싶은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
사람들 사이에서 뭔가 미국에 가서 살면 더 출세할 것 같고 그냥 무조건 삶의 질이 나아질 것 같고 막 그렇게 생각하는 분위기가 약간은 있어도 그래도 막상 생각해보면 기본적인 삶은 안 바뀔 게 객관적으로 맞고 자기 문화권에서 편하게 사는 걸 아무래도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사람은 있어. 그러니까 여행을 많이 다니고 뭐 새로운 곳에 가서 사는 게 훨씬 좋고 이런 사람들은 이제 간혹 있지.
네.
그건 정말 흔하진 않고 이제 한국적인 문화가 정말 안 맞거나 떠돌이 생활이 더 맞거나 이런 사람도 때로 있고. 근데 나는 그 우즈벡이란 나라에서 1년 살아봤잖아. 근데 내가 그때 그런 생각을 했었어. 사람들은 여행을 오면 여기서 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지만 그거는 여행자들이 느끼는 여행자의 감수성이고 살러 왔을 땐 다르다라는 거를 나는 그때 되게 많이 느꼈거든.
네.
1년만 살아보는 것도 꽤 좋은 경험이야. 근데 1년만 살 때 그 완전 거기 사는 사람의 정서를 느낄 수는 없어. 왜냐면 난 1년 있다 돌아갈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뭐 정치적으로 안 좋은 거나 행정적으로 안 좋은 거, 좀 불편한 거 이런 거 다 별로 스트레스 아니야.
네.
떠날 거니까. 근데 거기서 정착할 거라고 생각해봐. 하루하루가 스트레스란 말이야. 계속 이럴 건가라든지, 계속 경찰들이 이렇게 뭐 돈 달라고 할 건가?
아,
계속 위험할 건가? 이런 거 내가 여기서 정착할 거라고 생각하면 거기부터는 현실이야.
새로운 거니까 많은 게 스트레스일 것 같아요.
그치, 새로운 거니까 스트레스고, 근데 사람들이 여행을 오거나 잠깐 살러 왔을 땐 좋은 것만 보잖아. 그건 잠깐 있다 내가 원래 익숙한 곳으로 돌아갈 거기 때문에 여기가 좋다고 느낄 수 있지만, 그걸 계속 살면 뭐 이런 거 좋았어. 우즈베키스탄은 농업이 발달한 나라니까 농산물이 진짜 싸. 한국은 비싸잖아. 아, 그런 거 좋아.
네.
먹을 거 되게 싼 거. 근데 공산품이 없고 내가 갔을 땐 맥도날드도 없었어. 정말 그게 20년이 될지 30년이 될지 모르는 거야. 그 나라의 상태가. 근데 내가 그때는 어려서 잘 몰랐는데 나중에 봤더니 독재가 되게 심했고 불평등 정책이 되게 심했거든. 그러니까 그런 모든 걸 생각해 보면은 나는 그때 처음으로 한국은 좋은 나라라는 거를 느꼈거든. 나 한국이 되게 별로라고 되게 많이 생각했어. 뭐 우리가 습관적으로 뭐 외국은 어떤데 한국은 어떠 이런 말 많이 하니까. 아, 근데 더 안 좋은 나라도 많구나 이걸 처음 느낀 거야 그때. 근데 이제 이게 나도 어른이긴 했지만 어린 나이에 간 거잖아. 20대 초반에 갔으니까.
네.
근데 여기서 코너는 정말 어리거든. 그래서 결혼도 하고 이혼도 해보고 문화권도 바꿔봤고 새로운 가족도 잃어본 아빠 입장, 코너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뭐였을까를 생각해 본다면 회피성으로 한 말은 아니지 않을까 이 생각을 나는 좀.
생각해보면 문화권이라는 게 정말 웬만해선 바꾸기 힘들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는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과 저쪽에서는 당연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 너무 다르니까 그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게 갑자기 당연하지 않으면 되게 그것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그 뭐 예를 들어 한국에서는 인터넷이 잘 되는데 저기 유럽만 가면 유럽에서는 지하만 가더라도 그런 거 되게 스트레스 받는 거고 문화권을 바꾼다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네요.
이게 정말 어릴 때 읽어보면 주변의 어른들이 되게 나쁘게 느껴지게 읽히거든? 그치. 근데 조금만 1년, 2년만 커보니까 또 다르지, 약간. 좀 코너가 너무, 너무 찡찡댄다는 <laughs> 생각.
맞아요. 예전엔 코너에 어릴 때 친구가 나빠 보이기만 했는데 그때는 제가 친구들이랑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새 친구들이랑 가까워지고 좀 더 지내고 보니까 저를 돌아봐도 그렇고 뭔가 약간 친구들이랑 잘 못 지내는 친구는 아이들이 피하는 그게 생기는 것도 코너의 태도가 나빠서 그런 건 아닐까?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2년, 2년 반 정도 시간이 흐르는 동안 그만큼의 성장만 가지고도 좀 달라 보이잖아. 그러니까 그 코너의 아빠는 완전 다른 시선이었을 거라는 거야. 어른이고 아이 아빠고 다른 것들이 있고. 근데 내가 이 책을 읽고 느낀 건 이제 코너에게 좀 더 많은 시선이 고정된 채로 내용이 전개되긴 하지만 어쨌든 어른들을 보여주잖아. 근데 어른들의 속마음이 많이 드러나진 않아. 그래서 우리가 추측해야 되는데 코너의 아빠가 나름 되게 최선을 다한다고 느껴졌어.
사실 제가 다시 읽으면서 아빠가 회피적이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아빠가 외국에서 비행기 타고 오는 게 힘든 일인데 일주일에 딱 잡고 일주일 동안 자기 생활을 다 놓고 코너한테 왔다는 게 새롭게 느껴져요.
헤어진 부인만 그 임종이 안 가도 그만이야. 헤어진 사람은 남남이잖아. 부부는 혈연이 아니잖아. 난 코너 때문에 왔다고 생각하거든. 그거를 생각해 본다면 이제 너가 코너의 아빠가 도대체 왜 왔을까? 아빠라서 왔을 거라고 <laughs> 난 생각해. 걱정됐겠지. 자기랑 헤어져서 다른 나라니까 아들을 잘 보지도 못하는데 엄마가 지금 돌아가신다니까 아들이 걱정돼서 오지 않았을까?
그것밖에는 이유가 없겠네요.
그러니까 너는 아마 너에게 익숙한 아빠의 상이 있다 보니 이 가정이 잘 이해는 안 될 거야. 왜냐면 여긴 이혼 가정이고 아빠가 별로 좀 이해가 안 되고 그랬겠지만 이게 정말 맞아.
네.
그러니까 아이들한테는 힘든 상황이야. 왜냐면 나를 낳아준 부모가 떨어져 있으니까. 그런데 코너 아빠로서는 나는 그래도 와 있어서 되게 고맙다고 느끼면서 읽었어. 왜냐면 남남이고 되게 별로고 이런 집도 얼마나 많아.
아, 솔직히 저는 이제 학년도 올라갔고 좀 더 어른스러운 시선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해 본 적도 없는 시선이네요.
되지.
네, 전혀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떤 건 안 되는 거지. 근데 나는 되게 이 대화에서 되게 재밌었던 건 나는 그렇게 생각을 못했어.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느낄 거라고는. 아빠 왜 온 거야? 이렇게 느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말이 정말 그렇게밖에 안 들리겠구나 하는 생각도 들어. 너 말을 들어보니까.
이야기하다 보니까 어린이한테는 더 그렇게 들릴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드는 게 애들은 기본적으로 부모님한테 바라는 게 많잖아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린이들이나 학생들이 보기에는 아빠가 그렇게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더 말한다면 그 어릴 때 읽었던 책 또는 만화, 영화 이런 거 어릴 때 기억이 나잖아. 그러면 거기 나오는 부모님들이 참 속물스럽고 막 방해꾼으로 다 느껴졌던 그런 기억이 남아 있는데 다시 보잖아.
네, 네,
너무 맞는 말만 너무 맞아. 지금 거기 가면 안 되고, <laughs> 그 전화를 받으면 안 되고, 막 진짜 지금 그라운딩 시켜야 돼. 야, 야, 너 외출 금지야. 너무 맞는 말이야. 안전해야 되니까. 근데 어릴 때는 그렇게 악마처럼 보이던 부모님들이 다시 어른의 시선으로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는 어릴 때 그게 그 부모님을 나쁜 부모 설정이구나. 너가 지금 이렇게 코너 아빠가 좀 나쁜 아빠 설정인가 보다라고 생각한 것처럼 어릴 때 나는 아, 얘네 이 모험을 떠나는 이 주인공들의 부모님은 좀 문제가 많고 아이들을 이해 안 해주는 나쁜 부모님으로 설정된 작품이구나 했는데 아닌 거야.
네.
내가 다시 어린 데서 보니까 정상 가정의 말썽꾸러기인 거야. 그 정도로 입장이 다른 거야. 근데 그렇게 보면 나 역시 이런 책들을 읽으면서 너무 어른의 그 편협함을 이렇게 깨야 된다는 생각도 들어. 왜냐면 진짜 나이가 먹을수록 편협해지고 진짜 아 진짜 꼰대 같구나 이런 생각 들 때도 많거든. 그거는 맞는 것 같아. 나도 지금 너의 말을 통해서 아빠가 그 정도로 심하게 느껴지는구나. 근데 그것도 맞는 말 같아. 너가 지금 아빠를 따라가서 이러고 싶겠지만 생각보다 문화권을 바꾸는 건 쉽지 않아. 그리고 너는 지금 여기까지만 생각하겠지만 여기 와보면 이렇단다 이 말을 해주는 것도 현재 코너에게는 난 도움이 될 것 같긴 해. 너 말대로. 근데 맞아. 어른들이 그냥 애들을 너무 어리게만 보고 그냥 너네 위해서 하는 줄 알고 그냥 됐어. 하여튼 말 들어. 이렇게만 할 때도 많으니까.
제가 얼마 전에 영화를 봤는데 코로나처럼 전염병이 돌았는데 한국이에요. 여기서 항체를 가진 애가 나타난 거예요. 근데 그 엄마는 지금 안 그래도 형편이 안 좋은데 아빠랑 이혼했고 기자들이 몰려들어서 더 힘들어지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아이가 그러더라고요. 엄마 나 그냥 그 병원 가고 아빠도 다시 만날게. 왜 자꾸 화만 내냐고 아무것도 이야기 안 해주고 그걸 보면서 저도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그래도 아무리 애들이라도 얘기해줄 건 얘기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애들도 현실을 말하면 더 이해하는 게 있으니까. 좀 그 차이를 느끼게 해줄 수 있는 토론 주제네.
네,
괜찮은 주제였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3번에 대한 답을 쓰는 건 숙제로 남기고 수업 소감문만 짧게 쓰고 마칠까?
네, 네.
음.
아.
아, 그런데 중3이 됐는데도 여전히 애는 앤가 봐요. 정말 생각지도 못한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아마 아이시.
야, 진짜 나 중학교 때 생각해보면 중3 때 제일 어렸다? 완전 그 뭔가 가장 그 격차가 심할 때가 아이도 아니고 그렇다고 다 크지도 않아서 뭔가 나는 내가 되게 큰 것 같잖아, 그치?
네, 그런데 이런 걸 이렇게 스스로 떨어져서 느끼는 자체가 신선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전에는 그냥 생각이 다르다고만 느낀 것 같은데 그게 달라진 점 같아요.
어, 그러면 나머지 토론 주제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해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봅시다.
안녕히 계세요.
음.